안녕하세요. 수학교사 최문구입니다. 자, 건축과 일 학년 일 반, 이 반, 삼 반 친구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중간고사를 대비하고요. 여러분의 실력을 다시 한번 점검하기 위한 실력 향상 문제 두 번째 강의의 첫 번째 파일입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갔기 때문에 이 시간의 첫 번째 문제는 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문제는 여러분 교과서 육십칠, 육십팔 중단원 평가 문제에도 에, 여러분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프린트를 보고 같이 갈게요. 첫 번째입니다. 자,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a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자, 여러분 최소값 나왔죠? 상수 a값 구합니다. 최대 최소는 뭐다? 따라서 하세요. 완전 제곱식이다. 완전 제곱식이다. 잊으면 안 됩니다. 완전 제곱식이란 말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완전 제곱식은 여러분 알다시피 ax 플러스 b의 제곱꼴을 말해요. 그런데 이 제곱꼴이 나오기 위해서는 주어진 문제의 두 번째 항이죠. 이 두 번째 항의 절반의 제곱을 더해준다고 몇 번씩 얘기합니다. 두 번째 항이 뭐라고요? 절반의 제곱입니다. 잊지 마세요. 그럼 이 문제에서는 절반이 얼마입니까? 이입니다. 따라서 y는 x제곱에 플러스 사엑스니까 절반이 얼마라고요? 이. 제곱이 얼마라고요? 사. 사를 더해줘요. 그럼 무조건 더해주면 안 되죠. 빼줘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가 붙었어요? 그렇죠. 플러스 a가 붙었어요. 이건 똑같이 동일하게 갑니다. 자, 그럼 요거만 묶어볼게요. 맞습니다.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돼요. 그 다음에 남은 건 뭐야? 마이너스 플러스 사 에이가 됩니다. 그럼 이 앞이 뭐예요? 맨 앞에 계수가 양수죠. 자, 이 앞이 양수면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렇죠. 아래로 볼록입니다. 자, 이와 같은 아래로 볼록 그래프는요. 맨 이 꼭지점이 뭡니까? 네, 최대나, 아, 최소가 될 수 있죠. 이 최소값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a가 뭐가 되죠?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사 플러스 a가 얼마래요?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마이너스 사 넘어가야죠. a는 사 빼기 일은 얼마죠? 네, 맞습니다. 삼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여러분? 네, 쉬운 문제인데 여러분 너무 어렵게 대했나요? <laughs> 그거 아닌가요? 그래요. 여러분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평소에 안 했던 거잖아요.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Y equal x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아, 사엑스 플러스 a. 벌써 이 a가 나오면 아하, 요놈 봐라. 야, 요놈이 문제가 되겠구나. 그래 됐잖아요, 문제가. 그래서 상수 a값 구하라지 않습니까? 그 말뜻은요, 최소값을 이용해서 a를 구하라 이거예요. 근데 이 최소값은 어떻게 구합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구하더라. 왜냐하면 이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는 것이 완전 제곱식이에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 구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꼭지점 좌표는 어떻게 나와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아, 사 플러스 a가 나와요. 근데 요게 얼마냐? 요게 마이너스 일이에요. 요게. 그러므로 마이너스 사 플러스 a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어진 범위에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자, 이번엔 주어진 범위. 자, 요거 잘 봐야 돼요. 포인트입니다. 주어진 범위는 이런 거죠. 예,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경우에 반드시 이 극, 어, 최소점과 주어진 범위가 있다면 범위의 좌측, 그쵸? 좌측, 그 다음에 범위의 우측, 이 값들을 비교해서, 비교해서 이 세 점에서 가장 큰 게, 그죠? 가장 큰 것이 맥시멈, 최대고요. 가장 작은 것이, 작은 것이 미니멈, 최소가 된다는 거죠. 잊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최대 최소 구하면 무슨 식? 그렇죠. 완전 제곱식. 자, 육의 절반 얼마죠? 삼입니다. 삼, 삼은 구입니다. 자, 구를 더했으니까 어떻게 해줘요? 구를 빼줘야죠? 플러스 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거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자, 마이너스 구 나왔죠? 마이너스 구 더하기 오는 얼마죠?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식이 완성됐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면 그리기 쉽죠? 맞아요. 삼, 마이너스 사예요. 자, 그래서 최소값이 얼마예요? 네, 맞습니다. 아, 최소값은 현재는 마이너스 사. 구간을 봐야 돼요. 영부터 사까지죠? 여기다 영을 넣습니다. 에프 영. 자, 영 넣어봐요. 오가 됩니다. 그 다음 에프 사. 사 넣어봐요. 자, 주어진 식에 사 넣으면 쉽게 일의 제곱은 일. 일 빼기 사는 마이너스 삼이죠. 그리고 아까 최소값 나왔었죠. 극점. 얼마일 때? 그렇죠. 삼일 때 마이너스 사예요. 요 세 점을 비교할 때 가장 큰 것이 최대값이죠. 자, 최대값 얼마예요? 오입니다. 가장 작은 것이 최소입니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사. 그렇죠. 요 꼭지점이었죠. 그걸 알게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주어진 범위에서 라고 하면 왼쪽, 오른쪽, 가운데 꼭지점까지 찾아서 이 세 점을 비교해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따라서 최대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슨 식으로 바꾼다? 따라서 합시다. 완전 제곱식. 두 번째 항의 절반의 제곱, 즉 육의 절반은 삼이죠. 삼의 제곱은 구입니다. 구를 더했으니까 구를 빼주죠. 앞에 것은 완전 제곱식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고요. 뒤에 것은 마이너스 구 더하기 오니까 마이너스 사만 남습니다. 그러면 영을 넣어보세요. 영, 영 넣으면 오만 남아요. 자, 사 넣, 왜 영을 넣어? 여기 있잖아요. 사 있죠? 좌측, 우측, 그리고 가운데 꼭지점을 비교합니다. 영일 때 사일 때 비교했더니 오하고 마이너스 삼인데 삼일 때가 가장 작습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값이 최소, 가장 큰 값이 최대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갈까요?
자, 이건 또 위로 볼록이네요. 위로 볼록일 때 요 점, 꼭지점이 뭐가 돼요? 그렇죠. 최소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이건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또 왼쪽 끝값, 오른쪽 끝값을 서로 비교해서요. 세 개를 비교해야 됩니다. 어우, 선생님 목이 타요. 어우, 물을 먹었습니다. 자, 이제 계속 진행합니다. 자, 마이너스로 묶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되죠. 자, 절반의 제곱이죠. 사의 절반은 네, 이입니다. 이의 제곱은 사입니다. 또 빼야 되죠. 괄호 조심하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괄호. 이 안에서 더했으니까 이 안에서 빼는 겁니다. 플러스 이죠. 자, 묶어보기입니다. x 요만큼 묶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 중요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죠. 플러스 사입니다. 사 더하기 이는 육이 되는 거죠. 자, 요거 중요하게 우리가 완전 무슨 식? 그렇죠. 제곱식으로 바꿨던 겁니다. 자, 바꿔놓고 보니까 얼마요? 이일 때. 그래서 여기가 이일 때예요. x가 이일 때 얼마가 돼요? 육이 된다. 이, 육. 이런 거죠. 에프 이를 넣으면 육이 나온다. 이 식에다 넣는 걸 의미해요. 자, 왼쪽이 이입니다. 어? 이 같아요. 넣을 필요 없죠. 오른쪽입니다. 오입니다. 오를 넣어볼게요. 자, 오 넣으면 오 빼기 이는 삼, 삼의 제곱은 구, 마이너스 구 더하기 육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얼마? 네, 육이고요. 최소값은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이쪽은 이쪽 끝값 같고, 그쵸? 예, 맞아요. 꼭지점과 좌측 값이 같아요. 같으니까 비교할 게 없어요. 이 두 가지만 비교해서 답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정리할 자세히 보세요. 먼저 할 일이 뭐라고요? 그렇죠. 이 마이너스나 플러스로 묶어서 완전 제곱식을 위해서 절반의 제곱을 더하고 더했으니까 빼고 식을 완성하죠. 그래서 묶었더니 완전 제곱식이 되고 나머지가 나와요. 이게 최소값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좌측이 이입니다. 어, 여기도 이예요. 똑같죠? 그 다음 오입니다. 우측이 오를 넣어요. 결국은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네, 파일이 하나 끝났나요? 아이고, 식이요. 끝인데 어떡하죠? <laughs> 이번 마지막 시간은 십일 번, 십이 번까지 해야 되는데 뭐 시간은 많이 갔지만 그러나 이번까지 가버리면 오, 이번 시간은 한 타임을 끝날 수 있죠. 글쎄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이 좀 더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생각해 보고 우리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두 점 사이 거리. 자, 여러분 두 점 사이 거리는 등교에서 배웠죠. 맞습니다. 두 직선 사이. 자, 연립식은 우리가 생략하기로 했어요. 예, 여러분 삼, 사차 방정식과 연립은 생략하고요. 두 점 사이의 거리, 즉 구십구 쪽부터 시작이 됐어요. 선분은 네 분점과 외분점 백이, 백삼으로 나갑니다. 자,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우리 외웠죠? 네, 선분 에이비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죠. 그런데 여기는 뭐예요? 아, 수직선이구나. 이건 두 점에서 쓰는 거예요. 자, 일단 수직선은요, 너무 간단합니다. 어떻게 나와요? 선분 에이비는 그렇죠. 절대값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로 하면 되죠. 엑스 원이 마이너스 일인가요? 자, 구해보겠습니다. 선분 에이비는 절대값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다 라고 구하면 이게 얼마가 돼요? 절대값 마이너스 오죠. 자, 거리는 음수가 없습니다. 답은 오가 됩니다. 그냥 사 빼기 빼기 일 해도 오예요. 하지만 식에 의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은 어떻게 되죠? 엠 대 엔으로 내분하는 점, 내분점의 좌표 C는 구하는 방법이 뭡니까? 네, 그렇습니다. M 플러스 N분의, 그렇죠? 엠 엑스 투 플러스 엔 엑스 원입니다. 자리 바꾸면 안 돼요. 자, C, M 플러스 M, 삼 더하기 이죠? 삼 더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뒤에 겁니다. 사, B의 점이죠? 플러스 몇, 이 곱하기 앞에 거 마이너스 일이죠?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C점은 얼마가 돼요? 그렇죠. 오분의 삼, 사, 십이 빼기 이는 십이 되겠습니다. 약분 되나요? 그렇습니다. C라는 좌표는 정답이 얼마죠? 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외분점은 동일한 공식이지만 가운데가 마이너스로 바뀌죠. D라는 점의 좌표는 엠 마이너스 n분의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 어떻게 됩니까? 예, 맞아요. 이 더하기 일분의, 그쵸? 이 곱하기, 자, 두 번째 항은 사입니다. 플러스, 그렇죠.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부호 따라가요. 따라서 D는요, 이렇게 구할게요. 이렇게. 어이구, 겹쳤어요. 자, D는요, 네, 맞습니다. 삼분의 사, 이, 팔 빼기 일은, 사, 이, 팔 빼기 일은요, 어, 여기가 얼마가 되나요? 일이죠? 네, 맞아요. 일 빼기. 아하, 삼분의 얼마가 돼요? 팔 빼기 일은 칠이 됩니다. 칠. 그래서 D라는 좌표는 얼마가 된다? 네, 삼분의 칠. 다시요. 사, 이, 뭐라요? 이, 사, 팔이죠. 이, 사, 팔 빼기 팔 빼기 빼기, 아, 빼기 일입니다. 아, 어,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선생님이 여러분하고 또 실수. 큰일 날 뻔했어요. 여기 마이너스라고 썼잖아요. 어쩐지 식이 이렇게 나오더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건 어떻게 되죠? 일분의, 즉 생략, 생략합니다. 이거 안 돼요. 일분의 생략해서 팔 빼기 빼기 일은 구가 됩니다. 큰일 날 뻔했죠? 정답은 구가 됩니다. 좌표 구입니다. 다음 M은 뭐죠? M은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입니다. 따라서 M의 공식은 간단하죠. 이분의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라는 공식이 있죠. 계산합니다. 들어갑니다. M은 어떻게 되죠? M. 그렇습니다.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얼마가 돼요? 예, M 이분의 삼이 되네요. 이건 어쩔 수 없죠. 좌표가 이분의 삼 이렇게 표시합니다. M 이분의 삼. D는요? 네, D 구.
C는요, 씨이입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까요? 네. 요거 그대로 가는 거니까 굳이 여기서 복습을 할 필요가 없겠네요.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자, 이번엔 이 일, 칠 마이너스의 선분 에이비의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루트 엑스투가 칠이에요. 엑스원이 일입니다. 플러스 와이투가 마이너스 삼이, 사예요. 와이원 마이너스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 마이너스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가 되죠? 루트 오, 오, 예, 이십오가 되고 오, 오, 이십오가 되고 루트 오십이죠. 그럼 여러분 루트 오십 어떻게 볼게요? 그렇죠. 이십오 곱하기 이죠. 따라서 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중점좌표 M의 좌표도 구해볼까요? 네. 에이비 중점 M은요, 이분의, 그렇죠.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 이분의 와이원 플러스 와이투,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의 엑스원 플러스 엑스투, 이분의 와이원 플러스 와이투 바로 나오죠? 이분의, 아, 이거 중점이다 보니 이분의죠. 할 수 없어요. 이분의 구입니다. 이분의 구. 약분 안 돼도 어쩔 수 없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자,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같죠? m 플러스 n분의죠. P라는 점 m 플러스 m, 그렇죠. 삼 플러스 이분의 엠엑스투 플러스 이가 이입니다. 플러스 엔엑스원, 엔엑스원, n 곱하기 이입니다. 컴마 삼 플러스 이, m 플러스 n분의 엠아이투 플러스, 그렇죠. 이가 칠이네요. 엔아이원, 이 곱하기 엔아이원 일입니다. 자, 드디어 계산하죠. 삼 더하기 이는 오분의 이십일 더하기 오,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분의 얼마요? 이십일 더하기 이는, 아, 이십일, 삼, 칠에 이십일 아닌가요? 예, 맞죠? 삼이 아닌가요? 어, 선생님 헷갈릴 뻔했어요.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사예요. <laughs> 마이너스 사. 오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지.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이거 내분점이 더하기 맞아요. 그 다음에 엔엑스원 일은 맞죠. 네. 아까는 칠하고 이는 x고, 예, 마이너스 사하고 어, 이는 y죠. 안녕하세요. 수학교사 최문구입니다.